보상이 미쳤네요 진짜. 자, 안녕하세요, 한다린입니다. 자, 이번에 일 점 오 패치가 진행이 됐는데 뭐 연구소라고 해가지고 뭐가 조금 바뀐 것 같습니다. 어, 뭐 제가 룬테라에 접속을 해보니까 약간의 뭐 유아이 변경이라든지 이런 게 좀 진행이 된 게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일 점 오 패치에서 어떤 게 변경이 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점 오 패치 뭐 일단 예정인 게 하이머딩거, 지금 하이머딩거 덱이 너무 사기다 보니까 아마 하이머딩거가 조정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카드 버리기 효과, 징크스 덱 같은 게 조금 이제 업데이트가 될 것 같고, 이제 녹서스, 지금 엘리우스가 엄청 날뛰고 있죠. 이것도 조금 조정이 될 필요가 있어 보이고, 이번에 새로 나온 모드가 있습니다. 어, 이제 뭐 건틀릿 모드 추가로 이제 나왔었고, 이제 건틀릿에 이어가지고 이제 연구소 모드가 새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 연구소 모드는 무작위 총력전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되게 익숙한 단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롤에서 무작위 총력전, 즉 칼바람 나락 같은 느낌의 이제 모드가 이 룬테라에도 추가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지-, 요거 이어서 바로 진행을 하면서 보여드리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서 넘어가도록 하고요. 음. 이제 패치가 나올 때마다 새롭게 업-, 업데이트된 이제 연구소에서 이제 뭔가를 진행한다. 테스터 같은 느낌의 이제 연구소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중요한 게 그게 아니라 이제 <laughs> 카드가 업데이트 됐습니다. 이 작물, 이 개 같은 작물이 드디어 너프가 되었습니다. 아, 이거 솔직히 너무 심했어요. 솔직히 경고 사격 쓴 다음에 암상인 뽑고, 그리고 이 코스트 작물 이렇게 해서 콤보 들어가면은 살짝 진짜 복장 뒤틀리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얘가 뽑은 걸로 막 칠 코스트에 뭐 렉스가 나온다든지 뭐 이런 거 나와버리면은 진짜 사람 돕니다. 그랬는데 이제 작물이 비용이 이 코스트에서 삼 코스트가 됐다 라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조금 유의미한 그런 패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작물은 조금 더 너프가 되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기는 이게 약탈이 되었을 때 한 장만 슬쩍 하거나 이렇게 됐어야지 맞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작물로 이제 후반을 바라보게 되면은 이즈리얼 트페 덱 이런 덱에는 아직도 충분히 유의미한 그런 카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바이머딩거 덱이랑 이제 포블 덱에 정말 많이 쓰이는 이 고독한 수도사, 이게 너프가 또 되었습니다. 이제 기존 이제 사삼이었죠. 공격력 사, 이제 수비력 사, 방어력, 체력, 공격력 사, 체력 사, 사, 아다, 공격력 사, 체력 삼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게 솔직히 사라는 게 너무 강했어요. 이게 약자 도태라도 이, 이제 약자 도태라도 끊을 수가 없고, 약자 도태로도 끊을 수가 없고, 그리고 또 포착 불가다 보니까 얘가 있으면은 아, 이걸 어떻게든 죽여야 된다라는 생각이 너무 강했는데, 공격력이 사에서 삼으로 너프가 됨으로써 조금은 이제 상대를 할 만하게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다른 거는 뭐 카드가 설명이 명확해졌다 라든지, 이제 뭐 탐험 전형은 뭐 제가 탐험 전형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아니라서 일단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물창고 개봉 날짜가 이제 화요일에서 목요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들어가 보니까 이제 보물 상자를 한 번 더 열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 음, 그런 패치가 됐고, 이제 퀘스트 유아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뭐 유아이가 조금 바뀌었다 라는 거 이제 그런 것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버그 약간 수정됐고요. 음.
자, 이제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면 될 것 같고, 이제 연구소 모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연구소 모드는 자, 요겁니다. 연구소 모드 무작위 총력전이라고 되어 있는데 색깔도 파랑파랑한 게 아주 칼바람 나락스럽죠. 이거 바로 들어갑니다. 무작위로 챔피언을 고르세요. 챔피언에 따라 덱이 선택됩니다. 더 많은 마나와 카드를 가지고 시작하세요. 플레이해봅시다. 뭔가 화려합니다. 패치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글자가 잘렸네요. 어, 이게 살짝 가로로 나와야 되는데 세로로 나오다 보니까 좀 잘린 것 같습니다. 자, 무작위 총력전 미정. 저 위에 뭔가 또 글자가 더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냥 미정인가? 미정은 뭔 소리야? 뭐가 정해지지 않았단 거지? 챔피언을 고르세요. 선택한 챔피언에 따라서 카드가 결정됩니다. 어우야, 요즘 사기라는 이 브라움과 애니비아 그리고 바이, 피오라, 이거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피오라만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바이까지는 좋아하는데 피오라는 조금 활용도가 여기서는 좀 떨어지지 않나. 징크스. 음, 좋았어.
오늘도 정찰 임무군요.
아야, 야, 야, 야. 선 넘네.
뭐에 당한지 모를걸요.
티모 컷 해야겠다. 넘기세요. 자, 자식이 말이야. 잘라버려야지 저거. 브라움. 든든하죠 벌써? 어, 국밥처럼 든든한 우리 브라움군. 홀로서기? 야이씨, 선 살짝 넘네 너. <laughs> 어허. 예. 뭐 상관없죠? 맞아드립니다. 맞으면은 브라움 스택 쌓고 요것도 올라갑니다. 좋아요. 우리는 또 바이가 있기 때문에 저거 자를 수 있습니다. 뭐야 이건 또 완벽의 선물. 야, 이거는 솔직히 꽝인, 꽝인 카드인데요? 없는 거나 마찬가지잖아 이거. 야호. 여기서는 바이 바이 바이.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오, 흰 요거 자르고, 아니야, 바이.
필토버의 집행자 바이님이 나가신다.
저건 잘려도 돼요. 음, 괜찮습니다.
애기야. 들어와. 들어와.
신속히!
아, 안 들어오네.
잠깐 맡아주실래요?
아유, 아파라. 바로 공격 들어가야죠, 이거. 아니다. 애니비아까지 내고 공격 들어갈게요.
내 발톱은 내 날개는 폭풍입니다.
그렇다면 이 브라움이 힘을 실어드리지.
어떻게 나올 것이냐, 닌겐.
화살 한 발로 세상을 평정주지.
애쉬. 애쉬면은
방패는 봤고?
너나 먹어라!
이렇게 갑시다.
관역에 맞춰주지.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하늘까지 얼려주마.
음. 쭉, 항,
난 다시 태어날 겁니다.
가라. 좋아. 많이 구슬린 것 같습니다. 뭔가 모드 자체가 굉장히 빠르고 또, 음, 굉장히 좀 뭐랄까요? 좀 빨라요. 진행 속도 자체가. 이걸로 이거를 자르서 핵산 속셈인 것 같은데 안 되지. 안 잘려주지. 나에겐 static field가 있다고, 친구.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어? 야. <laughs> 그건 좀 그래? 음, 일단은 이거는 잘렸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일단은 이거는 이렇게 해서, 네, 이거는 잘렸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애니비아는 이건 잘렸죠? 어쩔 수 없습니다. 이즈리얼 공격하면은 이제 신비한 화살이 나올 테니까 그 신비한 화살로, 아니 이거 너무 꽝카드가 많네요.
잘난 척이 아니라 잘난 거라고.
어, 꽝카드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걸로 좀 뒤적거려 보죠. 완벽의 살물, 보로라 이런 걸 좀 뒤적거려 가지고 두 장 이제, 어? 이러면 사는데? <laughs> 어, 맞아줍시다. 이러면 살죠.
날 막을 순 없어.
이러면 살죠. 됩니다. 패스. 아, 여기, 어, 뭐야, 거기다 쏜다고? 어? 음, 공격력이 깎여, 깎여도 상관없습니다.
본부에서 선물을 보냈네.
피를 채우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음, 나쁘지 않구만.
꼼짝 마!
재밌구만, 안 그래?
바로 공격 들어가 줍시다.
이지 컷. 진화하죠, 브라움. 나이스. 음, 압도적입니다, 지금. 뭐랄까, 이건 뭐야? 미, 미스, 미든 스토크단. 브라움이 잘렸네요. 아하, 애니비아야. 아하하, 괜찮습니다. 브라움 잘리는 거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바로 공포의 냄새다.
다음 턴에 진화죠, 애니비아.
약탈자들이다. 경보를 올려.
그럼 그렇고 말고.
좋았어. 하하, 좋아. 고고지. 응? 응?
바다를 건너 전장으로!
세주아니도 없는데 뭐 저거 뭐 나와서 뭐해. 음. 어, 이거 무슨 참 애매하네요. 엘누코 물이 저런 거. 공격력이 영인 모든 적 유닛을 처치하고 육, 칠, 지금 십삼이 필요한데 이거 지금 십삼 되는 딱 되네. 어, 잘라봅시다.
전쟁의 어머니를 위해!
오, 진화했어.
마녀가 가는 곳엔 승리가 따르는 법.
잘라야지.
빠르게 없애지. 폭풍의 냉기다.
자를게요, 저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게임 터졌죠? 삽. 하하, 이 편 나쁘지 않은데? 아주 족족스럽습니다, 이거 어떻게? 좋아.
날아볼까요?
어, 뭐, 내가.
오늘 어째 잘 풀리나 싶었다.
어허? 어, 이건 좀, 이건 살짝 너무, 살짝 넘어가는 거 아닙니까? 마더콜이라니.
프렐요드를 통일하고 말겠어.
마더콜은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clears throat> 음.
너나 먹어라!
자, 안 막으면 끝나죠?
이 땅은 우리 것이다.
막아야죠. 막아도 끝났죠? 음, 수고요.
물러서지 않겠어.
수고요. <laughs> 수고요. <laughs> 어, 마더콜 기운차게 썼지만 끝났습니다.
이 땅은 우리 것이다.
마더콜을 쓴, 쓰면 뭐 할 거야. 끝났는데. Bye. Bye. Bye.
끝. 깔끔스.
어둠 속
요렇게 무작위 연구소, 무작위 연구소, 아, 무작위 총력전. 아, 재밌는데요 이거? 보상은 어때? 보상, 보상, 보상을 보자. 어? 그냥 게임 한 판이랑 똑같네요. 너무 아쉬우니까 한 판 더 합시다. 자, 두 번째 판 갑니다. 챔피언은 아, 뭔가 이 챔피언을 바꾸는 게 조금 마음이 좀 걸려. 제가 리신을 좋아하긴 하는데 아무래도 좀 다리우스도 좀, 아, 나 리신은 혹시 아이오니아니까 들고 와보고, 아니다, 둘 다 바꿔줄게요. 다리우스랑 리신. 뭔가 좀 식상하잖아. 바꿔줘 봅시다. 왜냐면 주문 써서 진화시키는 게 힘들 것 같아, 저거 두 개는. 카르마, 티모. 아, 근데 티모 참, 이거 참 애매합니다, 기분이. 음. 제드!
어둠 속에 숨은 검이다.
제드 처음에 삼 코스트 제드 먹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사실. 이 일반 게임이나 뭐 랭게임에서도. 예. 아, 아, 정말 쉽네요. <laughs> 나이스. 제드 내지 말걸. 젠장. 음, 아이, 포로간식은 좀 선 세게 넘는 거 아니니?
방해하지 마라.
어둠이 손짓한다.
맞아드립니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
알겠습니다.
이게 나오니까 정말 좋네요.
티모. 뭐야. 이거 연대 안 터질 것 같은데? 음, 잠깐만. 아이오니아. 아이오니아 두 장 있잖아. 두 개 있잖아. 제드랑. 믿는다!
동료는 많을수록 좋지.
아. 아.
눈 깜빡이지 마. 날 못 맞추게 될 테니까.
아, 저 뭐니? 너? 패스. 아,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황혼의 눈은 모든 걸 꿰뚫어 본다.
쉔. 쉔. 장비 기술자, 제바이. 아유, 뭔가 좀 카드가 다 좀, 어, 좀 그래요, 다들. 좀 뭔가 좀 더 쓰기 애매한 것들만 모아놨어. 음.
아, 정말. 세주아니의 복사본을 만들어 놓겠습니다. 세주아니가 그나마 좀 쓸모있는 카드 같아요. 참 그리 가겠다.
그리 가겠다. 화끈하게 불살라주지.
그리 가겠다. 이걸로 이제 쉔 딜 받고, 이즈리얼은 안 나오네요. 음, 다음 턴에 이즈리얼 잘라주면 됩니다.
적들이 절 볼 수 있을까요?
음, 아유,
도망 못 간다.
에라이 쇠사슬 줬고 쉔. 아야야, 루시안이 사기네. 어? 루시안 뭐 막을 수단을 주지를 않아 이거.
부자들 돈은 다 내 거야.
쉣. 젠장 믿고 있었다고. 너 아니다. 그래서 이제 짜증나는 쉔 가져와. 가져와. <laughs> 쉔 가져와야죠. 음. 어차피 이즈리얼은 나도 이거 있으니까 막을 수 있습니다. 막을 수 있고, 그리고 이거 공격 뭐 다 주기가 짜증날 거예요. 이 강분한 거미도 그렇고.
보안관은 부르지 마.
쉔 컷!
생각해보는군.
컷! 마법공학 형태 변환기. 아유, 쉣. 추종자 좀 센 거 내봐봐. 이거 바꿔버리게. <laughs> 어, 봄의 전령 이런 걸로 바꿔버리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좀 <laughs> 어, 이거 참
그림자까지 태워주마.
제발. 이거 칼리스타 막아야겠다. 아, 너무 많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 끝을 보자.
준비태세. 아니, 여기서 이거 좀 사귄 거 아니야? 음. 그 뭐 가져가시면 괜찮습니다. 티모, 티모.
위험해 보이는데 내 스타일이야.
어, 쉣.
음, 너무 사기 아니요? 이거? 쉣. 북한의 분노. 티모 후퇴. 다 나도 수, 수단이 있단다.
서로를 지켜줘.
아야야. 이제 이제 일 스택 쌓았네. 음, 애매하다. 뭐가 다 죽을 것 같아. 아, 이거 그림자술로 이거 하면 되겠다. 했어. 이걸로 이거 쏘겠죠? 그러면은 그림자술, <laughs> 그림자술로, 어, 뭐야, 칠흑의 창? 음, 빨리 쏘세요 저거. 이거 하게 그림자술. 그래. 쏘고 아는데 그거 왜 그래? <clears throat> 진지하게 쏠 거 아는데.
발사!
발사. 뽑기.
죽음처럼 고요하게.
카드 한 장 뽑고. 나이스. 만족. 만족스럽습니다. 일단. 음, 아직 구 코스트네? 여기서는 아, 뭐 좀 애매하다. 다 뭐가 내기가 진짜 하나같이 좋은 게 없습니다. 이게 좋은 게 딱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루시안이라든지 또 루시안이라든지 이런 것들. 티모 내줄게요. 일단 간보자. 아!
필트오버 최고의 수호자에겐 최고의 장비를!
제발. 일단 뭐 그 선수, 선수란다. 얘 수만 맞춰줍시다. 이거 바꿔야겠다. 다음에 이거 주, 형태 변환기로. 어. 이걸로 바꿔, <laughs> 이걸로 바꿔버려야 되겠다. 열받아 죽겠네. 자식이 말이야.
두 배로 아플걸?
내가 당할 줄 알았나. 아니다, 이게 더 좋아 보이는데? 화공 펑크 소매치기 불불의 선봉대. 그렇다면은 여기서 쉴드를, 쉴드를 안 주기 위해서 이거를 이걸로 바꿉시다. <laughs> 당황스럽죠 지금?
자식아. 나도 있다.
백발백중이야.
어, 근데 이거, 아, 이거 내가 생각하던 건 이게 아니었는데. 어, 내가 생각하던 건 이게 아니었긴 하거든요.
놀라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이미 늦었어.
내가 생각하던 건 이게 아니긴 해.
장비는 아무나 다루나?
이렇게 합시다. 음. 나도 있다. 너만 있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이거 내가 생각하는 건 저걸 저걸로 바꾸는 거였는데. 김도 우수기. 그래봤자 괜찮잖아. 안 죽잖아. 아야, 아야.
말만 해. 내가 훔쳐올 테니. 필요한 거 있어?
뒤 손패 한 장 남았다잉. 빡세다.
장비 추가 완성! 내 할 일을 할게.
나도 있다. 봉. <laughs> 봉. 혹한의 분노도 있어. 나는 뒤졌다. 자른다.
자신 있으면 덤벼라!
<clears throat> 자른다. 혹한의 분노 있다. 자른다. 들어와 루시안.
내 건틀릿은 무적이다.
혹한의 분노.
덤벼보시지.
들어와. 그래, 안 들어오면 안 되지. 이거 들어와야지.
덤벼라 이 겁쟁이!
아이? 야, 그건 너무 됐습니다. 혹한의 분노 하면은 저거 죽일 수 있죠. 죽이고 카르마 봅시다. 버섯. 이기는 거 각 나오는 것 같은데? 이기는 각.
너무 빨라.
컷.
영광을 안겨주마.
여기서 루시안 진화도 괜찮죠? 음.
대형 대박이야.
어차피 다음 턴에 카르마가 나올 거기 때문에, 아니다. 이번 턴에 카르마가 나올 거기 때문에 상관없죠.
하나 된 마음과 정신으로.
게이득.
내가 곧 아이오니아의 목소리입니다.
무슨 소리래? 아, 프린트기.
장난 아니지?
야하, 뭐냐 이거? 흉흉, 흉흉. 이겼죠? 이건 누가 봐도 이기는 각이다.
잘난 척이 아니라 잘난 거라고.
음, 이겼다. 흉흉.
하나의 영혼에 여러 생이 담겨 있는 것.
이렇게 맞고, 와우. 여기서 이렇게 잡고, 흉흉. <laughs> 어, 어쩔 거요?
승인도 못 받은 주제.
난 신경 쓰지 말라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게임을 이기는 <laughs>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어, 아, 연구소 재밌는데요? 이게 챔피언 하나마다 그 각 지역에 이제 카드를 사용해가지고 이제 게임을 뭐 이기냐 지냐 뭐 하는 건데, 근데 보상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보상만 조금 더 좋았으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이걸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보상이 미쳤네요, 진짜. 너무 똑같잖아. 이거 지금 안 보일 텐데 잠깐 치워드리면은 이백입니다. 이백 엑스피 똑같아요. 음. 보상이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충분히 할만하다, 재밌다. 아. 오늘 이제 뭐 일 점 오 패치 노트부터 해가지고 이제 뭐 여러가지로 쭉 보여드렸는데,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안녕.